안녕하세요. 미분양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입주까지 계약금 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 있는데요. 아산 권곡동에 위치한 한신더휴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평당 천팔십만 원대로 약 삼십사 평 기준 삼억 칠천만 원부터입니다. 수도권에 많은 수요가 집중되고 있지만 그에 반해 현저히 공급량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과밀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접근성이 좋은 충청권도 큰 관심을 받는 중이며 이 중에서도 대표적으론 지하철 일 호선이 다니는 아산과 천안이 있어 오늘은 새로운 주거벨트가 구축되는 중심 입지에 속한 아산 한신더휴를 확인해보겠습니다. 권곡동 이백사십 이 번지 일원이며 지하 이 층을 시작으로 지상 십오에서 이십 층까지 올라가는 높이를 가진 총 일곱 개 동이 들어서며 공동주택 육백삼 세대를 공급합니다. 게다가 대지에 비례해 산정되는 건폐율이 십팔 퍼센트 밖에 되지 않아 쾌적한 단지를 형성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또한 주차장에는 세대당 일 점 삼 대를 수용할 수 있도록 총 칠백팔십육 대가 들어가는데요. 타입은 팔십사와 구십구 제곱미터로 중대형 평형대를 구성했으며 총 여섯 개의 세부 스타일로 구분되어 있어 원하는 니즈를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현장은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 추진 예정인 모종과 풍기 그리고 권곡을 잇는 신주거벨트와 맞닿아 있는데요. 기공급을 포함한 총 만 칠천오백사십이 세대가 들어서는 프로젝트인 만큼 우수한 가치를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더불어 배방이나 탕정과도 연접해 있기 때문에 여러 산업단지와 도시개발에 따른 유입 인구가 상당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인구가 많아진다면 자연스럽게 정주 여건이 확충되면서 시세 상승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중 탕정에는 삼성전자에서 약 십삼조 원에 달하는 막대한 비용을 투자한 디스플레이시티가 구축되어 있는데요. 이를 통해 약 팔만 명 정도의 고용인구가 창출되었으며 공장도 점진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앞서 언급했던 탕정 및 배방지구와 모종동원 도심은 아산시 내에서 높은 주거 선호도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다양한 생활권을 공유하기 유리하며 활성화된 상권을 확보한 불당 신도시와도 가깝습니다. 구. 이 외에도 아산만 일대에는 현재 미국 실리콘밸리와 같은 모습을 육성하고 있는데요. 매년 팔백여 개 이상의 기업이 유치되면서 양과 질을 모두 갖춘 일자리를 마련할 예정이며 서클형에 속한 평택과 아산 그리고 천안을 연결하는 순환철도가 신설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수도권에 집중되는 경제 및 산업을 완화하면서 지방 간의 균형적인 발전을 도모할 계획인데요. 위 프로젝트인 베이밸리 메가시티의 일원으로 천안에는 대규모 최첨단 국가산단이 조성되며 수소에너지 융복합 산업벨트와 대중국 수출 전진기지 육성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근의 고속 및 시외버스터미널이 자리 잡고 있으며 지하철 일 호선과 장항선이 거쳐가는 온양온천역과 인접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또한 지하철을 활용하실 시엔 십 분이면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가 다니는 천안아산역에 도착하실 수 있어서 광역적인 이동도 수월한데요. 다양한 버스 노선도 운영되고 있어서 도보권만으로 어디든지 쉽게 진출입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와 더불어 차량을 활용하실 땐 인근 곡교철로를 사용할 수 있어 불당이나 탕정 등으로의 접근이 수월한데요. 산업단지와 연접한 만큼 직장주거 근접도 만족할 수 있으며 이십이 년도에 완공된 당진 천안 고속도로도 가깝습니다. 가까운 범위에 롯데마트와 같은 대형 쇼핑시설이 있는데요. 그 안에는 롯데시네마도 설립되어 있어 영화관람과 같은 취미를 즐기기 좋으며 더 나아가면 이마트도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충무병원을 비롯한 다양한 병의원이 인근에 분포되어 있어 진료도 신속하게 받을 수 있는데요. 우체국이나 주민센터 또는 시청 등과도 인접해 있어 업무 처리에 용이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곁에는 온양 민속박물관과 함께 문화공원이 어우러져 있어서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삶을 영위하실 수 있는데요. 근처 곡교천에는 파크 골프장과 야영장, 시민체육공원, 은행나무길 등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현장은 권곡초교와 맞닿아 있어 단지 입구만 나서면 등하교가 가능한데요. 한올이나 아산 중고교와도 가까워 도보 통하기 편리하며 학원가도 인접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산 한신더휴의 상품성을 분석해볼까요? 우선 단지 설계도를 보면 다양한 조경시설과 함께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어 우수한 채광과 쾌적한 녹지가 갖춰지는데요. 일부 타입을 제외한 세대에는 사배의 판상형 구조로 탁월한 통풍성도 확보했습니다. 이곳은 현재 새로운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실주거시 만족스러운 부분이 뛰어날 듯하며 다양한 호재에 따른 투자가치 역시 상당하지만 본인에게 적합한 주거지를 고르셔야 하므로 천천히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모델하우스는 코로나로 인하여 예약제로 운영되오니 예약 후 방문 바랍니다.